뒷골목 인문학
뒷골목 인문학 강 이바구 쇼 시작하겠습니다.
최이바구쇼 시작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우리 그 정덕진 게이트 저번 주에 슬롯머신 사건을 했습니다.
아, 슬롯머신 사건. 예, 슬롯머신 사건 했는데
그래서 이제 거기서 또 스타가 한 명 나왔죠.
홍준표.
그렇죠.
아, 예.
모래시계.
근데 참 그때는 홍준표 싱싱했는데 요새 홍준표 보니까 뭐 희한하대요.
그 정치판은 그 발 디디는 순간 그래 대봅니다, 이게.
뭐 희한하대도 사람이 뭐.
예, 예. 저도 그 까칠까칠하게 그 발 디딜라 하다가 말았지만은 그 정치판이라는 데가 그 똑똑하고 좀 그거 한 사람이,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홍준표가 사상 일개 검사에서 그때
그때 홍준표가 그 서울지검 강력반,
서울지검에 지금 대한민국 강력부라는 게 1980년대 후반에 생겼습니다.
예, 예.
서울 대검의 강력부가 생기고 이제 왜냐면 이제 전국의 깡패들하고 중수부는 이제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중수부는 이제 그 간첩, 뭐, 고위공무원, 비리 사건, 예, 예.
공무원들 비리 사건을 주로 경제사범 그 이제 중수부가 있었지 않습니까?
중수부가 있고.
근데 이제 홍준표가 그때
지금 강력부에 있었구나, 지금. 서울지검, 예, 예.
있었는데, 예, 강력부에 있었는데 사실상 정덕진 사건은 그 전전 검사들부터 그 소위 말하면 그 앞에
예. 뭐, 이제 좀, 조사가 되어 있었겠죠.
강력부에서부터 벌써 조사가 돼가 있었다. 그런데 전부 다 뭉개했습니다.
예. 뭉개지, 예.
그 뭉갤 수밖에 없는 게 뭐 전부 검찰 내에서도 그 정덕진이 비호 세력이 엄청나게 있으니까 그걸 다 뭉갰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다 그렇겠죠, 예.
그런데 이제 이게 물론 이제 정치적인 문제, 박철의 문제도 있고, 예, 구속됐어요.
박철희도 구속시켰지. 그, 내나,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뭐 얼마나 사고 나오긴 나왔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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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계도 그래가지고, 이건계는 심지어 그 받은 거를 무죄 받았어요. 무죄 받고 나머지 뭐 어떤 거 가지고 조금 처벌 받았는데, 일단 다 구속됐어요.
아, 예, 예. 그래도 영장은 일단, 그 홍준표가 채웠다 아닙니까?
다 수가 홍준표가 있죠.
그지, 예, 예.
그랬는데 벌써 조사가 된, 이 자꾸 이 사건을 뭉개고 하니까 홍준표가 그때 당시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고 서울지검장에 그때 송종이라는 송종이 검사장이 있었습니다.
예. 예. 아, 송종희. 예, 예, 예.
그분은 나중에
아, 서울지검 지검장이. 예, 예.
지검장인데 그 이상 못 올라가고 송종이도 옷 벗었습니다.
아, 예.
왜냐면 너무 대쪽같이 하니까.
그렇지.
그래가지고 송종이도 나중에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검사 판사 돼가지고 변호사 개업 안 하고 시골 가서 농사 짓는 사람이 참 그 보통 사람입니까?
야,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아, 그러니까 그 송종희 씨가 자기 고향이 그 충청도인데 충청도 가서 마누라하고 같이 가서 농사 지었어요.
예.
이제 그 뒤에는 이제 변호사를 했는데 이제 정관 안 받겠다 이거죠.
대단한 분이야. 예, 예. 정관예우 안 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 부산에 우리 친구 그 아까 말했던
찐빵 형님도 3년 동안 안 받았다 아닙니까?
안 했다 아닙니까? 네, 그건 뭐 내가 세상을 우리가 참 이 검찰 비리나 참 이 저 법원 비리를 우리가 이 저 이번에 저 대장동 사건을 보면서 참 이거 절실히 느끼지만 내가 참 보기에 대한민국 판사 검사 치고도 물론 저 돈에 참 초연한 사람도 있겠지요.
예, 예, 예.
있는데
근데 그게 무슨 그 완전히 어디 한강에서 바늘 잡기로 그래 되니까 그게 그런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어렵죠. 그런데 이제 내가 유일하게 이제 확실히 본 거는 그 내 어릴 적에 죽 맞고 오인 그 친구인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처음 연결된 게 그 진영이 형, 그 진방 형님 때문에 연결됐어요.
네. 아니, 이제 그러니까 뭐 우리가 사적인 이야기를 하지만은 문재인 변호사가 저 판검사 임용도 안 되고 바로 변호사 개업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사실상 변호사 바로 개업하면은 인맥이 없으면은 저 변호사 별 볼 손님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손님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많이 밀어줬습니다. 그때 진방 형님이.
우리 저 김 판사가 이제 많이 밀어줬는데,
예, 예. 저도 그 사건 4개
예.
해가지고 다 이겼지만, 예.
그래가지고 그 친구는 내가 유일하게 본 게, 그 친구는 뭐 술도 막걸리밖에 안 먹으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시고 담배도 줄담배가 되다 보니까 결국에 오래 참 명을 유지를 못하고 몇 년 전에 별세를 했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산에 법무법인이 있다가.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친구는 뭐 돈에는 초연하고, 자기 부친이 이제 부산에서 아주 유명한 변호사, 판사 출신의 변호사 출신 간에 재산도 아주 제법 있습니다.
유명한 변호사, 예.
그러다 보니까 초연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 사람 말고는 내가 그렇게, 예, 청렴한 사람을 못 봤어요.
그 두 사람은 그죠.
그 이제 송종희 검사가 이제 그런 스타일이에요.
송종희 검사, 예, 예.
그 송종희 검사가 대쪽 같은 사람이 강력부장으로 오면서 그 밑에 홍준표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부장검사 하나도 아주 대쪽 같은 사람이 하나 왔어요.
홍준표,
그러니까 그 이제 홍준표가 이제 소신 있게 이제 수사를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 홍준표하고 은진수라고 또 옛날에 은진수라고 그 사람은 또 불미스럽게 부산저축은행 사건 때문에 잠시 구속돼가 나왔는데, 그 은진수는 이제 회계 전문가입니다.
은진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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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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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울대학교 공인회계사 출신으로서 검사된 사람입니다.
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은진수는 정덕진이 계좌를 줄었다는데 그때 정덕진 계좌가 200 몇십 개더랍니다.
와,
통장이. 그래가지고 홍준표가 이제 정덕진을 이제 조지는데,
예.
정덕진이가 로비를 하면서 저거 동생한테 로비를 많이 시켰어요. 정덕일이라고.
예, 예.
아, 그 사람도 아주 아, 예, 저 동생도 유명합니다.
아, 그 사람도 신문에 좀 많이 나왔어. 정덕일이. 예, 예, 예.
그리고 뭐 결과적으로 동생은 2014년도에 그 제주도에 카지노 운영하다가 암으로
음,
죽었고, 정덕진 씨는 2017년도에 심근경색이 와가지고 또 죽었습니다.
와, 예.
그래가지고 다 참 다 허망하지요.
참 허망한데, 그죠? 예?
뭐 오래
돈 뭐 몇 조 있으면 뭡니까?
그래 이제 물론 이제 뭐 재산도 많이 날리고 했지만은 그래 했는데, 그래 이제 이 정덕일 씨를 소위 말하면 요새 말로 하면 plea bargaining을 한 거예요.
1,000원짜리 하나 못 팔아져 가는데, 그 탈세하고, 예, 예. 그렇겠지, 예, 예.
니는 구속 안 시킬게.
그렇지. 불어라.
뭐라 그래가지고 이제 박철희한테 돈 준 거, 그다음에 이건기한테 돈 준 거, 이제 줄줄이 그때 한 30 몇 명이 구속 내지 파면됐답니다.
예. 그렇겠지, 그렇겠지. 이야.
그러니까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외부에서 압력이 들어오고 검찰 내부에서는 막 압력이 들어오고 한데 홍준표가 이제 홍준표 지가 똑똑하고 이제 검사장이 막아준 거예요. 바람을 송종희 검사장이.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예. 검사장이 좀 묻고, 뭐, 야, 야, 하지 마라, 이러면, 박영수가 좀 덥지.
야, 검사장이 그 박영수 같으면 덮어붙죠 이게.
예.
대판적으로 홍준표 보고 말 안 들으면 홍준표 니 딴 데 가라 하고 쫓아내붙죠.
요, 딴 데 가라, 딴 데 보내보고,
응. 그래가지고 홍준표가 <coughs> 참 슬롯머신 사건으로 오늘의 홍준표가 있는 거예요.
그 드라마도 나오고, 스타가 됐지.
<laughs> 그러니까 스타가 됐고, 그래가지고 이제 변호사 조금 하다가 김영삼이가 또 홍준표 또 땡기 가가지고 이제 국회의원 만들어줬잖아요.
<coughs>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랬는데, 자, 이게 이제,
준표사에도 좀 이제 옛날을 좀 그런 검사 초임할 때 모래시계처럼 그런 게 좀 가져야지.
네. 아니, 이제 뭐, 아이고, 이제는 뭐, 뭐, 보이 뭐 이상하더만요.
야, 무슨 밟은 소리나 하고 앉아가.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정덕진 씨가 그때도 그래, 뭐, 사회 물의를 일으키도 워낙 돈이 있다 보니까 그때도 그냥 또 집행유예 받고 다 나왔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참.
박철희도 오래 안 살았습니다.
저거 요면 많어.
뭐 1년도 안 살아가, 뭐,
금방, 금방 나와 또 댕기는데.
5억 먹고 뭐 1년 살고 나는 5억 먹고 5년 살아야 살겠습니다.
<laughs> 그걸 또 일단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지만은, 예, 예.
아, 그렇지. 그러니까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말하자면은 저 슬롯머신 사건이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유야무야 돼버렸어요.
예.
됐는데 이 정덕진 씨가 그 뒤에 또 이제 이 사람이 이상하게 그런데 희한하대요. 도박장을 하는 사람들이 또 도박을 좋아해요, 자기들이.
오, 예, 예, 예.
마카오 가서 저 노름하고 또 라스베가스 노름하다가 또
아니, 그 지돈 주고 지돈 받으면 그 별로, 그지? 재미없을 낀데.
아니, 그 자기가 도박장을 한 사람인데.
아, 그러니까 지돈 주고 지돈, 뭐, 지상금 받고 이러면 그 재미가 없을 낀데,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미국 가서 미국에 저 라스베가스 가서 또 도박을 크게 하다 보니까 외환 반출을 그때 외화 반출을 한 들통 난 게 한 450만 달러 뭐 그때 당시에는 큰 돈이죠.
<laughs> 예. 아, 외화 반출, 예, 예. 이야, 그래서 노름행동이네, 그지?
노름도 하고 그것도 뭐 저 부동산 샀는 모양입니다.
또, 예.
예. 그런데 그때
우리는 그런 돈 있으면 좀 <coughs> 영화나 만들고 <coughs> 음악계나 하고 이래 싶은데 참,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그지?
예.
예. 좀 연극이나 좀 하나 만들고.
아, 예. 그러니까 뭐
그런데 내가 그때 좀 정덕진이 좀 따라다닐 걸 그랬네, 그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또 그때 이 사람을 또 잡아 연 사람이 누구냐면 그 위대하신 박영수가 또 검사를 부장검사를 했을 때 이 사람을 잡아 였어요.
예. 오, 아, 박영수.
박영수가.
이걸 안 줬나?
아니죠.
예.
노르맹이 들통나가 신문에 나쁘니까 안 잡아 열 수가 없어요.
아, 예, 예.
그래가 박영수가 이제 잡아 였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때 또 몇 달 안 살고 집행유예 또 나왔습니다.
뭐, 박영수 요걸, 아, 그 요걸 좀,
아니, 정덕진이가. 아니, 뭐, 박영수 아니라도 뭐, 법원에 해가지고 요리해가 나왔겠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그래가지고, 박영수가, 그래가지고 이제, 자, 정덕진도 이제, 뭐, 그래가 살고 나오고, 이제 박영수도 이제 그 뒤에, 이제, 박영수가 옷을 벗으면 이제 2000 몇 년도에 옷을 벗었을 겁니다.
예. 그런데 형님, 사실은 미국은 이 탈세라는 걸 갖다가 그거는 지구 끝까지 따라갑니다.
엄격하죠.
그 다음에 마약.
아, 그렇죠.
이게 이제 지구상에서 가장 엄격한 게 미국이거든요.
미국엔 탈세범은 완전히 막,
탈세범, 마약범 이것들은 거의 그 지구 끝까지 추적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없는데,
그렇죠. 근데, 그래, 이제 우리나라는 먼저 뭐,
한국은 그 뭐 지금 뭐 고액 찬압자들이 뭐, 예?
아니, 이제 그건 이제 뭐,
벤츠 타고 다니면서, 예?
체납을 하고 이제 재산을 숨기는 경우인데, 이제 이 시절만 해도 이제 뭐, 탈세가 아주 뭐 성행하고, 그리고 요새는 탈세가 이제 어려워진 게 워낙 이제 이 전산이 막 너무 촘촘하다 보니까 이제 탈세가 힘이 들고 이러는데, 아, 뭐, 90년대니까요.
몇십억 세금 안 내고도 뭐, 그렇지, 예. 그래, 맞습니다. 이제는, 예. 그 당시만 해도 어두운 시기, 어두운 시기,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정덕진 씨를 이제, 그러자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뭐, 이제, 그러고 이제 뭐, 이제 2010몇 년도에 이제 그래 됐어요. 그래가지고 박영수도 옷을 벗었는데,
그렇지, 예.
박영수가 또 정덕진이가 나중에 어떤 사람한테 이제 그 부동산 매매하는 걸로 해가지고 어떤 사람한테 정덕진 씨가 사기로 피소됐어요.
음, 어,
그러니까 사기로 피소가 되니까 변호사를 누구를 선임을 했냐 그러니까 또 박영수를 선임을 했어요.
박영수를 뒤잡아야 살벌.
아, 지잡아요. 근데 희한합니다.
그게 다 그렇다대.
아니,
김태철도 그렇고.
검사들하고, 검사들이 지잡아 연 사람들하고 나중에 보면 또 친합니다.
예, 예. 나중에 또 되게 친합니다, 또. 예.
아니, 부산에 우리가 별 7개짜리 아니습니까?
예, 예, 예.
세븐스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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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세븐스타.
7성.
7개, 예, 예.
예.
거기에 저 오야봉 그 이강한 씨 아니십니까?
예. 조금 뺐다가는 분.
아, 예, 그분이 한 10여 년 전에.
그분도 잡아연 분.
아, 그래, 10여 년 전에.
예.
연제경찰서에서 또 그때도 뭐 사기건이 걸려가지고 연제경찰서에서 구속영장을 쳤어요.
예. 예.
변호사를 갖다가 부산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서울에 있는 사람을 떡 데리고 왔어요.
그 잡아연, 자기 잡아연.
범죄 전쟁 선포 때 자기를 잡아였던 조성식 검사.
조성식 검사. 예.
아, 유명한 분이죠.
아, 예.
그 사람을 데리고 가서 변호사를 선임을 했는데 영장이 검찰에서 기각돼 봅니다.
변호사 시켰어요. 예. 아,
그럼 그 선임료가 뭐 1,000만 원, 2천만 원만 주겠습니까?
어마어마하지.
그 자기 손으로 집을 연 사람하고 친하더라고.
친하지.
그래가지고 그래 그 사람 변호사 선임을 해서 서울서 이제 가방 들고 내려와가지고 이제 그 검사가 이제 변호사 선임계를 냈어요.
친하대 또 그 검사들은. 예. 예.
그럼 경찰서에서 영장 올리면 뭐합니까? 검찰에서 기각시켜.
검찰에서 기억하신 분.
그래가 그 이제 사건이 이제 어지부됐는데. 그래 정덕진하고 이제 박영수도 그런 관계예요. 그러면 왜 그러냐? 정덕진이라는 사람 사건 맡으면 일단은 변호사 선임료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그렇지.
억수로 받잖아요. 그 박영수가 그것도 했고.
어마어마하지. 그 뭐 돈만 있으면 그분은 뭐.
자,
2015년에 일어난 사건으로 박영수 변호사를 선임한 정덕진에게 패소한 이모라는 사람이 박영수를 카트칼로 난자한 사건입니다.
박연차 노무현의 사건 났을 적에 박연차 변호인 누구냐?
예. 예.
또 박영수입니다.
박영수, 예.
이 사람은 돈 있는 데는 온데 똥파리 메고 다 붙어요.
우리는 그리고 코에 그 동전 500원짜리 두 개 들어간다 아닙니까?
코도 크대요, 그 사람이.
예, 콧구멍이 뭐.
그래 이제 지금
그러니까 냄새를 얼마나 잘 맡겠습니까?
그래 이 박영수 이 사람을 지금 내가 이제 쭉 이래 보면요.
특히 딱 냄새를. 예.
앞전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대장동 김만배, 박영수, 이재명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딱
전부 한 통속입니다.
거기 카르텔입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이재명이고 지가 어째서 대통령 후보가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성남시장서부터.
국회의원 되고.
그러니까 그 이제 모든 게 이제 김만배하고 이제 박영수 이제 그 배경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박영수 이 사람을 지금 왜 나는 박영수, 권순일이, 최재경이야 이 사람은 저 곽상도를 왜 지금
뭐 잡아줄 못하잖아요. 지금 50억.
나 그래서 박영수 이 사람이요
예?
그거 처리 못하면서 무슨 뭐 고위공직자 뭐 나는 한동훈이도 좀 이상해 봅니다.
아니 이상하죠. 그러니까 저기 박지원이가 이 박영수를 특검, 박근혜 특검을 시켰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추천해가지고. 그 이제 뭐, 같은 이 사람도 저거 아버지가 목포에서 변호사했어요. 박영수 아버지가. 목포에서 변호사하고, 그때부터 알아요.
그래, 박지원하고 뭐.
박영수가 53년생이거든요.
그렇지, 예, 예.
저거 아버지가 저 고향이 제주도라고 하는데, 이제 목포서, 내가 볼 때는 목포 출신인 것 같아요.
뭐, 그렇지, 그렇지, 뭐, 예.
목포에서 자기 아버지가 그 향토 판사 하다가 변호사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박영수가 이제 그 아들인데, 이제 박지원이가 그 목포 출신이니까 박영수 아버지를 잘 알아요. 그게 박영수하고도 R36이에요. 그러니까
그래, 조국이도 안 그러겠습니까, 형님? 예? 조국이, 뭐, 박영수는 저거 딸내미 구해가 50억도 구하고, 딸내미 하고 다 했는데.
아니 지금 박영수 사촌 동생인가 화천대유 뭡니까 지분이 있다 아닙니까 거기에 1호인가 2호인가 거기에.
그러니까, 예. 그러면 조국이는 와, 내만 갖고 그래. 안 그러겠습니까, 조국이도.
그러니까 지금 박영수가 지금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박영수로 인해 가지고 핵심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 지금 이거를
그 곽상도도 뭐 풀어줘 보고, 뭐.
지금 뭐 아무런 지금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장동 사건에 국민의 동당에 있는 놈들은 또 엄청나게 안 먹겠습니까? 곽상도가 50억 뭐 100억 해먹으니까.
아니 봐요. 성남 대장동이 언제부터 시작됐냐면 2010년도 이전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그때 그거 다 이명박이 박근혜 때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지나오는 동안에 그쪽에는 그러면 그게 로비가 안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그쪽을 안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지금 요는 핵심은 박영수를 이거를
6월 26일 현재 박영수 구속영장을 청구하였는데 과연 영장이 발부될까? 저번에 곽상도처럼 느슨하게 하여가지고 괜히 쇼하는 건 아닌지 대단히 궁금합니다.
넣느냐 안 넣느냐가 핵심인데, 근데 박영수하고, 자, 박영수가요 부산의 동부지청장도 했어요.
핵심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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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지청장 할 적에 차장이 누구냐면 황교안이었어요.
그래, 아, 이래 걸리고 저래 걸리고.
그리고 황교안이가 탄핵 국면에 과연 박근혜를 위해서 황교안이가 움직였습니까? 절대 안 했어요.
안 움직이죠. 안 움직이죠.
그러니
그러다가 또 지금 대통령을 또 특검보로 데리고 와가지고 결국 오늘에 있게끔 만들었잖아.
특검보로 데려가죠. 아, 그 조사는 또 한동훈이하고 이원석이하고 다 하고.
한동훈이가 이원석이가 다 하고. 예.
그러니까
그 이게 뭐 무슨 얽히고 설키고 무슨
대한민국은요, 박지원을 갖다가 나는 정치 구단이라는데 이게 정치 구단이고 정치 구미호입니다.
저 구미호가 아니고 그건 정치 시래기지 그런 예.
이거 정치, 아니 구단이 무슨 구단입니까? 정치 구미호. 난 그래서 보면 저거, 야, 옛날에 그 조선시대 간신 내가 유자강이를 딱 보면 딱 흡사하다, 저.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런 것들은 저 진짜 뭐 나중에 부관 참시를 시켜야 됩니다.
지금 80이 넘은 게 또 국회의원 나온답니다.
또 국회의원 나온다고 또 껄떡거리고 그 옛날에 무슨 농담이겠지만은 그 김대중 대통령이 일어나면 야, 저거 어제 저만 어느 여자하고 있었지?
그러니까네.
이래 뭐 물어볼 정도로 뭐 농담이 막 돌고 이래서 그런데
아이고, 그러니까네. 참, 저런 게 아직까지 정치한다고 하는 세상인데. 그래서 박영수 이걸 처리 안 하면은, 이건 뭐, 수사 하나만 합니다.
그러니까 형님 그
솔직히. 그러니, 뭐,
어쨌든 이제 그 한국도 좀 밝아지고 이제 뭔가 우리가 민주주의의 어떤 그걸로 가려면 <laughs> 일단은 사법부, 검찰 이쪽이 명쾌하게 안 하면 예, 가망 없습니다.
아이, 그래, 물론 우리가 한평생, 우리도 한평생 살면서 뭐 검찰, 뭐, 우리가 검찰에 뭐 조사받고 그래 많이 해보지는 한두 번은 내가 경험이 있습니다만은 안 해봤지만은 뭐 어깨너머로 내가 봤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그렇죠. 예, 예.
봤는데,
서민들한테는 벌써 뭐 완전히 뭐 개잡듯이 잡고
검사들도 형편없는 인간들은 형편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검수완박이라 하는데, 그러면 또 경찰은 그러면 또,
예. 경찰은 뭐, 예?
그래.
공무원은,
검찰은 그러면 또 그러면 깨끗합니까?
예?
그래서 야간에 막,
국민들만 애꿎은 세금 또박또박 내고, 예?
그러니까네, 앞으로 지금, 뭐 지금 보니까 뭐 나는 지금 뭐 코인 사건이다, 뭐 지금 돈봉투 사건이다 하지만 이거 하나 뭐 옳게 정리되는 걸 못 봐.
정리되는 게 어떤 1년 동안에 뭐 정리되는 게 있습니까? 지금 뭐, 아무 정리도 없고, 한동훈이는 맨날 무슨 뭐 멋있다 사고 뭐 패션이 뭐, 법무부 장관이면 그런 걸 딱 한 방에 못 조집니까?
자, 아니, 아이고. 근데 뭐 검찰의 생리가 보면 옛날에 덮을 건 덮고 뭐 봐줄 건 봐주고 이래 안 합니까?
예? 아니, 덮을 게 따로 있지.
박영수 뭐 있어?
예, 예.
바다 이야기 때 다 덮어버려 아닙니까?
뭐, 그분은 또 냄새를 잘 맡으니까 또.
덮는 것도 그냥 덮습니까? 완전히 수건포로 가지고 뭐 봐가 덮
<laughs> 그러니까 무슨, 뭐, 그냥 뭐, 팍, 뭐, 예?
수건포로 가지고 덮어버려.
수건바로가 완전히 막,
그러니까 앞으로 한번 지키는 보입시다만은 내 별 가망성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 막, 그런데 지금
진짜 어디 그 한국 대한민국도 아버지 탄광을 하나 만들어가, 예? 그런 것들 싹쓸이 해가 막 거기서 탄광에서 이거나
아니, 이럴 때 보면 김정은이가 참 잘하는 거예요. 막 그냥 막 무조건 쏴지기 보고 막.
그럴 거래요. 예.
그래, 막 이제 우리가 참, 그런데 막 정치에는 뭐 나는 도저히 가망성이 없다고 보고 참 그래, 막
그럼 이제 아니 형님 그렇게 되면 국민들이 피곤하다 아닙니까?
피곤하죠. 예.
예? 우리 이제 서민들이 삶이 피곤하니까 제가 이래 흥분하는 거지.
그렇죠.
뭐 서민들을 좀 배불리 먹이 이래 해주거나 하면, 예?
아니, 그게 뭐냐면 세상이 전부 다 불공정하다 아닙니까?
불공정하다 아닙니까?
공정한 룰이 없군요. 그러니까 공정 안 하니까 선관위 놈들 저거 자식들 전부 다 특채 다시기 보고.
벌써 애비 찬스, 오빠 찬스, 뭐 그걸 선관위에서 세상에
응. 아, 그런 식이니까. 그러니까 불공정하니까 문제다 이 말입니다.
뭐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님 우리가 리콴유, 리콴유를 왜 존경합니까?
리콴유 그러니까 아, 그 이제 뭐 엄격하게
저거 조카 밀수하니까 싸지기 보고 살인시키 보고, 예.
아, 그래야죠. 당연히 그래야죠. 근데 뭐 이거는 뭐
그렇게 돼 나라가 이제 이게 제대로 된 나라가 가는 거지.
아이고 그렇죠. 근데 뭐 그거는 뭐 이제 바라지도 마이소. 뭐 내가 볼 때는 뭐
뭐 완전히 똥구렁내가 막 여기도 저기 막 똥구렁내가 나는데 여야를 막론하고.
지금 뭐 여야를 막론하고 뭐 그 참 다음 대통령, 아, 다음 국회의원 선거도 걱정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웬만하면 국민의 힘을 국민의 똥당이라 하겠습니까?
내가 볼 때.
예? 정신 차려, 정신 차리고, 예?
아이고. <laughs>
전부 집에서 딱 그 진짜 부모한테 가서 딱 제사 지낼 때 좀 똑바로 하겠습니다 하고 이래야지. 막 하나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전신의 돈의 노예가 돼가지고 점점 더 합니다.
아이고, 점점, 아, 점점 더 하죠.
점점 더 합니다. 나라가 갈수록 발전이 있어야 되는데 자꾸 이제 돈의 노예가 돼가고 뭐 돈만 있으면 해결 안 되는 게 없고 젊은 사람들도 뭐 노력해가 먹고 살라고 안 하고 코인이나 하려고 주식이나 하려고.
아. 그러니까 지금 뭐 희망이 없으니까. 아, 희망이 없으니까.
맞습니다. 저 뭐 집값 오르니까 안 그렇습니까?
희망이 없으니까. 예.
장가를 가면 가겠습니까?
그래, 자.
인구는 자꾸 이제 가지고 그래 막 아이고 저 오늘 흥분해서 죄송합니다.
예, 자. 요거로 끝내겠습니다. 예.
근데 나는 뭐 이 아버지 엄마도 다 정치를 하셨고 주위에 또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이제 걱정이 돼서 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또 다음번에는 또 좀 재밌는 이야기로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로 하겠습니다. 예.
자, 뒷골목 인문학 끝내겠습니다.
뒷골목 인문학 끝내겠습니다.